자, 안녕하세요. 그림을 또 오래 그리기 위해서, 그리고 여러분의 손목 그리고 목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껏 두 그림을 완성을 했어요. 일단 이 정도 그렸다면 많은 애로사항이 생깁니다. 물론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닌, 그림에서가 아닌 실제로 몸이나 체력에 관한 부분을 말해볼까 합니다. 자, 여기서 목, 손목 지금 괜찮으신가요? 특히 손목이 아프거나 좀 저린 경우가 있는데 이때 그냥 넘어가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2016년부터 손목이 많이 아파서 지금까지 손목 통증이 계속 꾸준히 있어요. 비록 그때보다 심하진 않지만 처음엔 진짜 가만히 있어도 손목이 너무 애릴 정도로 아팠어요. 그래서 저 병원을 다녔었는데 안 나아지더라고요. 계속 그림을 또 그리고 손목을 안 쓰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. 여러분이 그림을 그리지 않더라도 젓가락질 할 때 좀 많이 손목에 무리가 오고요. 마우스만 하더라도 무리가 되게 많이 옵니다. 그래서 저는 의외로 그림 그릴 때마다 편집할 때 되게 손목이 많이 아파져요. 그때만큼 지금은 심하지 않지만 계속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더 도져가지고 결국 그림 못 그리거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지거든요. 이 상황이 오기 전에 여러분은 그런 부분을 미리미리 원인을 파악해서 풀고 또 다른 자세로 작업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전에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마우스 할 때가 가장 문제인 것 같아요. 여러분 그림 안 그릴 때도 마우스로 이거저거 많이 하시잖아요. 게임을 하거나 뭐 편집을 하거나 웹서핑 하거나 할 때 마우스를 주로 많이 쓰는데 이때 손목이 가장 많이 쓰죠. 하지만 이걸 바꾸는 게 좋습니다. 바로 손목의 움직임이 많이 없게 하는 팔로 마우스로 움직이는 연습. 여러분이 만약에 오른손잡이라면 왼손으로 마우스를 쓰는 겁니다. 이거는 솔직히 할만해요. 예를 들어서 아예 왼손을 가지고 뭐 그림을 그리라든지 이렇게 하면은 쉽지 않은데 그냥 그 적절한 마우스를 쓰는 거는 할만합니다. 뭐 웹서핑을 하거나 다른 걸 할 때는 왼손 마우스를 쓰시고 여러분이 그림 그릴 때나 정교하게 작업할 때는 오른손을 쓰시는 거예요. 그리고 손목의 움직임이 많이 없게 팔로 마우스나 작업을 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. 보시면 이 아래 팔과 손목이 동시에 움직이게끔 한번 습관을 가져보세요. 이렇게 하면은 거의 어깨로 이렇게 작업을 한다는 느낌으로다가, 그리고 팔꿈치는 무조건 지면에 다 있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팔꿈치를 가지고 작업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축을, 움직이는 축을 이걸로 잡는다라는 생각으로. 네, 이거 솔직히 의지가 엄청난 이상 쉽진 않습니다. 그럼 약간 강제적으로 이런 알루미늄 <laughs> 손목 보호대를 사셔서 해도 되는데 이거는 좀 사실상 불편해요. 그냥 이런 손목 보호대, 제가 쓰는 이런 손목 보호대를 하셔서 손목 움직임을 최소화해줘서 충분히 손목을 보호해 준 게 좋습니다. 그렇다고 계속 24시간 이거를 손목 보호대를 하느냐, 그건 아니고 오히려 손목 보호대는 작업할 때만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렇게 해야지만 손목에 피가 돌아야 되는데 피가 못 돌게 해서 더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작업을 안 할 때는 이 손목 보호대를 좀 풀어주시고요. 버티컬 마우스라고 해서 이런 마우스가 있어요. 이런 마우스를 쓰면 좀 나아지는데 조금 나아지는 거지 그렇게 안 좋아지는 거를 해결해 주진 못하더라고요. 그리고 버티컬 마우스로 <laughs> 게임하면 정말 불편해요.
이건 뭐 상관없나? 그리고 키보드 할 때도 이렇게 팔을 벌리고 쓰다 보니 여기 손목이 이렇게 꺾이게 되는데 이 부분도 손목에 무리가 갈 수 있다고 하네요. 최대한 팔을 몸쪽으로 붙여서 작업하거나 아니면 아예 이런 식으로 손목과 팔이 일자가 되게 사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만약 의자가 이렇게 팔걸이가 조절이 안 된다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다시 말하지만 의자도 정말 중요합니다. 그리고 높낮이에 의해서 손목에 무리가 되니까 이런 쿠션 하나 사셔도 됩니다. 손목 보호 패드라고 검색하시면 될 거고, 제가 산 건 이거거든요. 마우스용이랑 키보드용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파워볼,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파워볼 같은 경우는 왜 하느냐, 이걸 하면 오히려 손목에 무리가 가는 거 아니냐 싶은데, 오히려 작업을 안 할 때는 이거를 중간중간 해줌으로써 내가 손목을 쓰는데 필요한 근력을 키워줍니다. 여러분이 손목을 쓸 때 안 좋아지는 이유는 계속 같은 근육을 반복적으로 쓰기 때문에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손목 인대로 그리기 때문에 그 인대에 문제가 생기는 거고요. 그 인대를 보호하고 있는 그 근육을 발달을 시켜주게 되면은 인대에 피로가 쌓이거나 무리가 되는 거를 조금이라도 더 막아줍니다. 그래서 항상 이런 파워볼 하나 사셔가지고, 이거 얼마 안 해요. 2만원도 안 하기 때문에 사서 하루에 5분이라도 돌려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의자 이야기도 한번 해볼까요? 그림 그리다가 의자까지 이야기 나올지는 몰랐는데, 여러분 그림 그릴 때 서서 안 그리잖아요. 다 앉아서 그리시죠? 그럼 그 의자가 여러분의 건강을 거의 떠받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. 물론 앉아있다가 섰다가 할 수 있는 책상이 있지만 그렇다고 아예 의자가 없진 않잖아요. 저는 이것도 사실 지금 이야기하는데 추천합니다. 높이 조절 책상인데 저는 지금 없지만 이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곧 살 예정입니다. 제 유튜브에다 리뷰할게요. 아무튼 의자에서 중요한 부분은 목을 받치는 부분이 있는지, 저 같은 경우는 목 받침대가 없는 걸 예전에 썼다 보니까 목에 무리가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. 왜 무리가 많이 오는지, 이 뒤쪽을 완벽하게 이렇게 잡아주지 못하면 어깨가 일단 처지게 되고요. 어깨가 처지면 팔에도 그만큼 다른 부분을 좀 더 많이 쓰게 되고 손상이 오게 됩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팔도 문제가 생기고, 그러면 그게 손목으로 그대로 전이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의자에서 중요한 부분, 목 받침대랑 팔꿈치 받침이 꼭 있는 거를 사주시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그리실 때 이렇게 그리시는 게 가장 좋고, 일단 손목 다음으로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자주 아픈 게 목이죠. 허리도 허리지만 목이 제일 그런 것 같아요. 이 목 받침이 없으면 어깨가 긴장하고 결국 허리를 숙이게 되면서 허리까지 망가집니다. 다 연결이 돼 있어요. 그리고 오래 그리기도 힘들어서 여러분이 그림 그리려는 그 의지를 꺾게 만들어요. 예를 들어 5시간을 그릴 수 있는데 아픈 부위가 생기다 보면 30분도 안 돼서 아, 그림 그리기 힘들어진다 하면서 쉽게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의지를 꺾게 만드는 어떤 요소가 됩니다. 그리고 액정 타블렛 쓰시는 분들이 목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이거를 의자에 딱 붙여서 하면은 그림을 그리는 그 자세가 잘 안 나와요. 어쩔 수 없이 약간 허공에서 그리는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되는데, 그래서 목이 자연스럽게 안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목이 이렇게 불편해지신 분들은 액정 타블렛보다는 판 타블렛을 쓰는 거를 더 추천해 드립니다. 판 타블렛을 따로 사세요. 두 개를 같이 사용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. 물론 판 타블렛이 액정 타블렛에 비해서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하지만 판 타블렛은 액정 타블렛에 비해서 가격도 좀 저렴하고 해서 하나 정도는 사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, 저는 XP펜이나 뭐 휴온 이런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액정 타블렛 쓴다 싶으면은 액정 타블렛을 몸 앞으로 최대한 붙이고 의자도 최대한 책상에 붙이세요. 그러면 이 부분이 조금은 해결이 됩니다. 그리고 액정 타블렛도 꼭 팔꿈치 닿는 부분이 필요해요. 그게 의자든 책상이든 말이죠. 그리고 당연한 거지만 허리를 가장 잘 받쳐줘야 합니다. 그리고 다른 물리적인 것도 물리적인 거지만 아마 눈이 좀 피로하실 거예요. 저는 원화가 신입 시절에 안구 건조증을 자주 겪었어요. 그림을 그리고 집중하면 참 좋죠. 오래 그릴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그림을 빨리 그릴 수 있으니까. 하지만 눈에는 되게 이게 피로감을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. 왜 이게 안구 건조증이 생기냐? 물론 건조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여러분이 그림을 집중하다 보면은 눈 깜빡임이 최소화가 돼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평소에 그냥 있으면은 5초에 한 번씩 깜빡이는데 그림을 그리면 뭐 15초에 한 번, 10초에 한 번 이렇게 깜빡이게 됩니다. 여러분이 그거를 의식하지 않으면 그렇게 돼요. 그럼 자연스럽게 눈이 피로가 되고 건조증이 시달립니다. 잠깐 쓰려운 건 그러려니 하는데 이게 계속되면은 이제 영구적인 만성으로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래서 시력이 저하되거나 나중에는 눈을 쓸 수 없는 그렇게 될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 어떻게 하느냐, 타이머를 쓰는 겁니다. 타이머를 써서 1시간 그림을 그렸으면 50분을 그린다 치면은 10분을 눈을 감고 쉬는 거, 눈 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. 어떻게 하면은 눈을 감고 왼쪽, 오른쪽, 위, 아래 이런 식으로 계속 십자선을 그어주는 거를 해주시면 되고, 중간중간에 멀리 보는 거. 시력이 안 좋아지는 것 이유 중 하나가 계속 같은 가까운 것을 계속 똑같이 보다 보니까 이게 시력이 저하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멀리 있는 것을 최대한 작업을 안 할 때는 보시는 게 좋아요. 창문을 열고 멀리 있는 구름을 본다든지 움직이는 걸 본다든지 저기 멀리 있는 산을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눈의 피로를 최대한 적게, 최대한 눈의 피로감을 없애는 것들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끔 밖에 나가서 커피도 좀 마시고 좀 이렇게 수다도 떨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동공은 이제 멀리 있는 거, 가까이 있는 것을 반복하면서 크고 작아지는데 이렇게 눈에 있는 그 동공의 근육을 키워주는 것이죠. 근데 모니터만 보면 가까운 시점에서 고정이 되고 눈은 자연스럽게 안 좋아지는 거겠죠. 아무튼 중간중간에 타이머를 재고 알람이 울리게끔 해주시고, 그 알람이 켜지면 또 눈을 좀 쉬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타이머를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저는 점심 먹고 20분 정도를 자는 걸 추천드려요. 잠깐 10분, 20분이라도 낮잠을 자면은 진짜 엄청 개운해져요. 회사 다니신 분들은 저는 잠깐 앉아서라도 눈을 감고 20분, 10분 정도라도 좀 누워 있으면은 앉아서 낮잠을 살짝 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렇게 해야 피로가 풀리고 오후에 약간 졸리고 할 때 집중이 돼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오히려 안 졸려서 그림을 그리거나 일을 할 때 무리 없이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시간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. 시간은 하루에 이제 24시간이죠. 잠자는 시간을 7시간을 잡았을 때 나머지 17시간에서 쪼개가지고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. 그 중에 밥 시간도 있을 거고 그 밥을 하루에 2시간 정도를 먹는다 하면은 15시간이죠. 15시간을 계속 그림만 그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인간이 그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은 적어도 10시간, 12시간 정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물론 10시간 하는 것도 엄청 길게 하는 거죠. 이게 지나쳐서 영구적으로 몸에 무리 올 수도 있으니까 오래 그리기 위해서는 이 12시간을 동안 최대한 집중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부분은 예전에 강의에서 말했던 그림 그리는 환경에서 어느 정도를 이야기했는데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확실한 목표를 정하는 거, 이런 것들, 그리고 계획표 짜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. 이 두 가지만 해주셔도 충분할 것 같고, 포토샵 타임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활용해 주세요. 이 프로그램이 좋은 게 우리가 그림을 그리지만 순순히 계속 이거 하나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중간중간에 자료를 찾다가 다른 인터넷에서 서핑을 하거나 하는 경우도 많죠. 저도 막 타고 타고 이것저것 막 필요 없는 것도 보고 막 유튜브도 보게 되고 막 그런 것들이 있는데, 아무튼 이런 시간을 좀 피하고자 이 포토샵 타이머를 써서 내가 실제로 작업하는 건 얼마인지를 냉정하게 좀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. 당장 써보세요. 저는 이걸 자세히 이야기했으니까 그림 그리기 위한 멘탈 강의 다시 한번 봐보시고요. 자, 그림에서 피해야 할 착시, 갑자기 이제 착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거를 전에 말씀 못 드려가지고 다시 말씀드릴게요.